뭐?
안녕하십니까?
아, 사진인 줄 알았어요. 안녕하십니까. 정신없습니다.
대전시청 1층에서 떡을
네, 사회적 경제 기업 뭐냐 이거 홍보, 판매, 전.
홍보 부스를 운영해서 수백만 원을 파셨다고.
네네. 네네네. 아, 그럴 리가요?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다, 아이고, 수만 원을 파셨다고.
아, 세무조사 옵니다. 세무조사 와요. <laughs> 네.
수만 원만.
아유, 막 깜짝 놀랐어요. 수백만 원이라니.
<laughs> 수만 원.
<laughs>
저는 저 옆에 뒤에 꽃집 가가지고 꽃을 사왔어요.
예, 예.
꽃.
이쁘더라고요. 어디 갔지?
3개 5,000원 이렇게.
네네. 오, 3개 5,000원이 떡보다 싸요.
진짜 싸게 주신 거예요. 원래 4,000원이었대.
아, 네. 그런 소문 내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가? 아, 괜찮아. 이미 끝났어.
미끈 또 오실 것 같은데?
예. 그래요?
네.
괜찮아, 괜찮아.
명절에?
언제 또 오십니까? 대전시청 1층에.
아, 9월에 명절 장터 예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이후에 이전에는 잘 모르겠습니다. 오라 그러면 가고 가지 말라 그러면 안 가고.
요즘 떡집 어떻습니까?
덥습니다. 네, 습하고 덥고.
더워서. <laughs> 그렇지.
아, 정신없이. 네.
얼굴 쪄야 돼.
아니 근데 위에다가 막 이렇게 뭐좀 막 쌓아 올려도 돼?
네, 네. 영상에 목소리 나오세요.
영상에 목소리가 나옵니다.
아, 네. 신랑한테 걸리시면 큰일 납니다. 말없이 조용히 왔는데.
저분은 신랑 몰래 아르바이트를 여기 나오셔가지고 어쨌든 심란한 방송 폴카TV 홍보 동방떡집 홍보 좀 한번 하십시오.
네, 잠도 안 자고 왔어요. 네. 네. <laughs> 아, 동방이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직접 저기 밭에서 기른 쑥으로 만든 쑥 가래떡이 대박을 쳐가지고 오전 1시에 떡이 없습니다.
오.
11시에 출근하는데. 그래가지고 오늘 또 오셨는데 또 가래떡도 쑥 가래떡도 없고 그래서 쑥 가래떡은 오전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두 배로 갖고 왔지만 없습니다.
아이고야. <gasps>
무조건 보이면 사십시오.
나는 다 이번 주에 직접 키운 마늘을 캘 건데 마늘 사셔야겠네.
아, 마늘떡?
돈 벌었으니까.
마늘떡?
마늘떡 같은 거 좀 만들어봐. 구운 마늘떡.
구워줍니까? 구워주면 제가 떡에 <laughs> 보겠습니다.
건강에 엄청 좋아. 건강에 엄청 좋지.
네.
흑마늘떡 이런 거.
아우, 저 마늘 엄청 좋아합니다.
마늘을 여기다 올려주라고.
고명 싸게 주십시오.
싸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좋은 거를 싸게.
더 비싸게 준다는 데 있으면 줄 거예요.
아, 양파는 어떻게 잘 다 수확하셨습니까?
완판 끝났습니다.
요새, 네, 아, 네. <laughs> 들어가십시오. 네.
자생 양파는 없어.
네.
물량이 없어.
네. 요새 양파값이 금값이라는데. 점점 오른대요.
<gasps> 나 너무 싸게 팔았네.
너무 싸게 파셔서 또 일찍 파지 마세요.
큰일 났네. 우리 신랑한테 또 혼나.
모르게 귀를 막아버리세요.
아니요, 이 신랑이 싸줬어. <laughs> 그래서 갖다 파는 건 다 알지.
<laughs> 아, 그렇군요. 네.
어쨌든 동방떡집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네. 네, 떡이 많이 남아서 딴 데로 팔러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윤영신 언니한테도 가고 저기 엑스포에도 들른다고 했더니 이거 공짜로 주시는 겁니까?
네. 어떻게 알았지? 아직 안 줬는데 어떻게 알았지?
아!
천재인데?
왠지 들고 있는 게 줄 것 같아가지고 이런 거 소문내지 마.
<laughs> 네. 네. 이따가 식혜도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네. 식혜 서비스 나갑니다. 마지막 고객님.
저기 그 컨벤션 센터에서 박람회 참가 중이신 그 핫센 전기렌지 이사님께 한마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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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님 사랑합니다. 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나갈 때마다 손을 흔들고 있지만 항상 저기 안 보이시는 것 같아서 자주 다니긴 하는데 삼성동 쪽에 네, 들르진 못해가지고 주차를 잘 못합니다. 네.
떡 주문 좀 많이 해주십시오.
아, 네. 항상 그 마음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거기 쿡탑 하니까 쿡탑 필요하시면 사세요.
아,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영신 언니한테도 한마디. 영신 언니 쇼킨.
언니는 요새 저기 네, 그거 라이브 아니 라이브 아니고 방송 이거 뭐지?
TV 조사.
TV 그거 있잖아요. 경연.
경연.
경연 노래 경연에 나와서 1등 하십시오.
TV. 1등 하십시오.
<laughs> 1등 하실 것 같습니다.
네. 1등 할 거야.
제가 한번 열어는 봤는데 댓글을 못 달고 와가지고 참 죄송했습니다.
댓글 달아야지.
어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제 오늘 끝납니까?
내일까지 조금 바쁩니다. 배송이 조금 있어서.
와, 거봐. 빌딩을 올려, 빌딩을. 막 올려, 그냥. 빌딩.
저기 사원님?
엄청 올려. 응?
우리 저기 대표님이 뭐가 남는 거라고 그랬다 그랬죠?
안 파는 게 남는 거라고?
아니지. 제가 까먹어서 어제 잠을 못 자. 안 남는 게 남는 겁니다.
뭐가 남는 거라고? 안 남는 게 남는 거야?
오늘 남겼습니다.
아, 잘못 팔았네.
<laughs> 네.
3개나 남겼네.
네.
어쨌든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네.